안녕하세요, hisson. 네, 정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약속을 잘 지키지 못한 점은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뭐 아이 둘을 낳고 키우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요. 제가 뭐 이게 뭐 본 사역이 아니라 또 다른 사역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바빴습니다. 약속을 그래도 지키지 못한 점 너무 죄송하고요. 어, 간간히 이제 제가 댓글을 확인하면서 대댓글을 달기도 했었는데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댓글 네, 가져, 어, 남겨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바로 주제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한 번 주어진 인생, 그래서 일생이라고 표현하는 우리의 삶을 조금 들여다볼 때 저는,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당신은 왜 존재하시나요? 네, 뭐 시비 거는 것은 아니고요. 정중히 여쭙습니다. 당신의 존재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네, 수많은 생각을 하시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논리적으로 풀어가실 텐데 어, 본질적으로 그 생각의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 결국, 네, 결국 추상적이거나 확언할 수 없는, 네, 바라는 소망이거나 막연한 것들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뭐 과학적으로든 역사적으로든 또 이성적으로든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의 존재를 설명하기엔 네, 각주구검 같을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모든 사물이 그냥 갑자기 달랑 존재하게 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사물도 이러한데 하물며 네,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우리의 존재가 어떠한 의지도 없이 막연한 우연 같은 곳에서 네, 우연 가운데서 탄생하게 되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가정입니다. 어, 내 눈앞에 있는 이 보여지시는 이 볼펜이 누군가에 의해 만들어졌다. 두 번째 가정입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이 볼펜이 우연히 만들어졌다. 근데 이 둘의 가정 중 어떤 것이 믿기 쉬우신가요? 우리가 유치원생이 아니잖아요. 네, 이쯤 하고 많은 걸 양보하고서라도 우리의 존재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날 창조했다는 것을 믿는 것, 네, 혹은 우연을 믿는 것, 어찌됐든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인데 우연을 믿는 믿음, 굳이 어렵게 믿으시겠다면 제가 뭐 말릴 수는 없으나 네, 자신의 존재의 이유도 확신하지 못한 채 내던져진 인생으로 살아간다는 것 좀 너무 비참하지 않으신가요? 네, 방향도 없이 그저 사는 인생이니까 사는 인생 어렵지 않으신가요? 물론 이제 행복회로를 돌려가며 뭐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돈, 명성, 인맥 등등 뭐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에 삶의 가치를 부여하고 노력한다고 하지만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는데 게다가 영원하지 않는 것으로 결국 있다가 없어질 것들로 네, 의미를 더한들 누군가 인정해 준다고 한들 그저 비참한 자기 위로 수준에 밖에 지나치지 않을 텐데요. 이루신 분들에게 저는 여쭤보고 싶습니다.
진정한 만족이 되시던가요? 근데 저는 열심히 살고 또 꿈을 쫓아 사는 것을 비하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노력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해도 가치가 있게 의미를 하, 알고 하는 게 맞지 않냐는 것입니다. 이제 그만 책임져 주지도 않는 어, 그런 말들에 속아 막연한 믿음을 걸고 네, 하루하루 허덕이며 자기 위로를 하듯 네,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땅을 창조하셨다는 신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자신의 아들을 걸고서 사랑하셔서 믿기만 한다면 영생에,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길로 초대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저와 당신의 존재가 적어도 하나님 편에서는 자신의 전부를 걸 만큼의 가치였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우리의 존재를 설명할 수 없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는 분께서 너는, 너의 존재는 나의 전부를 걸어도 아깝지 않은 그런 생명이야. 믿기만 한다면 영원히 하늘의 사랑을 누리며 살 수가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차피 믿음이 필요하다면 날 비참하게 만드는 막연한 우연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존재를 설명할 수 있고 가치 있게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hisson.